봐. <laughs> 소리가 좋아했으면 좋겠다. 막 뜯어도 돼, 소울아.
소라 포장지니까 그냥 막 뜯어.
어, 이쁘게 안 뜯어도 돼. 막 뜯어도 돼.
어, 그냥 막 뜯어 포장지.
어? 과연? 어? 이거 뭐지?
무엇일까요?
어?
과연?
엘사? 엘사?
무엇일까요?
엘사?
엘사?
에, 에?
어? 오, 뭐야?
우와, 이게 뭐야?
오!
우와, 이거 레고 아니야?
맞아.
우와!
겨울왕국 레고야.
레고다.
와.
우와, 레고다.
레고, 레고.
엄청 커.
엄청 크지? 소 여기 뒤에 봐봐.
어.
이거 이렇게 소리가 만드는 거야. 이렇게.
이렇게?
3층, 3층까지 있어.
우와.
소라 고모 고마워해 말해야지.
가마 가마와.
축하, 축하. 소라 마음에 들어?
어, 좋아.
오, 다행이다.